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도움 문제를 보시면 적벽이 경마 6단 인정하겠습니다. 동경주는 총 9두가 출주했고요. 종합지 5두 인기 많은 4번, 2번, 9번, 7번, 3번, 복병 많은 1번, 6번, 8번, 5번, 히드는 없었습니다. 동경주의 깜빡이는 4번, 9번 4.2배가 있었고요. 4번만은 6개 예상지에서 2번마와 9번마는 각각 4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마음속에 구매표 3칸을 그리시고 축을 찾아서 구매표 3칸에 9두의 마필을 적절히 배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경주는 2021년 6월 13일 오늘 9두가 출주했던 서울 이경주였습니다. 동경주는 9두가 출주했던 소편성이었고요. 동경주를 적벽이 그동안 구독자님들과 소통해온 방식대로 축을 찾아서 9두의 마필을 구매표 3칸에 적절히 배치해 보겠습니다. 히드는 없었고요. 복병에 보니까 1번, 6번 29.2배, 25.7배, 8번이 8.7배, 5번이 16.6배. 그렇다고 본다면 복병의 1번, 6번이 구매표 첫 번째 칸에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는 3차 칸에 반드시 들어와야만 하고요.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4번, 2번, 9번, 7번, 3번 중에 4번, 2번, 9번이 강축 3마리가 머리로 추천받았으며 배당판도 그렇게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따라서 4번, 2번, 9번을 구매표 세 번째 칸에 배치한 상태에서 가장 배당가치가 떨어지는 4번만은 과감히 삭제 처리하고 2번, 9번만 남긴 상태, 그리고 나머지 7번, 3번, 8번, 5번은 구매표 두 번째 칸에 배치해서 구매표 3칸을 채웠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동경주의 착수는 9번, 8번, 1번, 구매표 세 번째 칸에서 1착 나오고 두 번째 칸에서 2착이 나오고 구매표 첫 번째 칸에서 3착이 나오는, 어떻게 보면 인기마 순으로 그 삼쌍이 착순 결과가 나오면서 삼쌍이 배당이 502.8배에 그쳤고요. 다행히 적벽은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을 이렇게 배치하면서 2 곱하기 4 곱하기 2 104.7배는 적중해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수도권이 열리는 날짜가 오늘이 D-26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적벽이 알아본 바에 의하면 빠르면 7월 첫째 주, 늦어도 7월 둘째 주면 부분적으로 수도권도 적게는 20%에서 많게는 30%, 경마장 같은 경우는 50%까지 오픈된다고 하니까 이제 적벽과 적벽의 구독자님들께서는 이제 마장에 나갈 일이 얼마 남지 않았고 마무리 공부, 마무리 점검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동경주처럼 소편성에서는 반드시 3착 안에 들어와야 하는 마필, 동경주 같은 경우는 1번과 6번입니다. 1번과 6번 중에 동경주에선 1번이 가장 배당가치가 좋은 29.2배, 가장 예를 들면 안 팔린 마필이 3착을 한 건데 한 마리를 추후로 가져가면 구명수는 더 줄일 수 있지만 1번이 될지 6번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적벽의 경우에는 1번, 6번을 구매표 첫 번째 칸에 그룹핑을 했고요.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4번, 2번, 9번 중에 2번, 9번만 그룹핑을 했고 나머지 마필 두문 구매표 두 번째 칸에 그룹핑을 하면서 동경주를 추리했는데요. 삼복승식은 정확히 적중해낼 수 있었고 2 곱하기 4 곱하기 2 하면 16구멍인데 16구멍으로 104.7배를 적중해낼 수 있고요. 또 하나 이제 구매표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을 가지고 복연을 공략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적벽은 이제 실전에 임하게 되면은 구매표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을 가지고 복승식, 쌍승식보다는 복연으로 공략하는 게 때로는 더 이기는 경마에 가까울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그래서 동경주에서도 보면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을 가지고 복연을 공략하면 2 곱하기 4 8구멍인데요. 8번, 1번이 복연이 29.0배였거든요. 그러면은 3, 8이 24, 4, 8이 30, 한 3.5배 정도 단통 3.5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16구멍으로 104.7배를 공략한 3복승식 같은 경우는 6배나 7배 정도를 단통으로 공략한 것과 비슷한 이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구독자님들과 적벽은 어떻게 승부 경주를 또 어떻게 승부 승식을 가져갈 건지에 대한 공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나만의 승부 경주, 나만의 승부 승식을 이제 확립해 나가셔야 한다. 그래서 그거를 집중적으로 소액으로 훈련하신 후에 이제 제대로 된 승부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 그렇게 한다면 그 언저리 어디에 이기는 경마, 이기는 배팅, 돈 따는 배팅이 있지 않을까, 그런 말씀 드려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나머지 경주도 우리 행운의 여신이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경마팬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